안녕하세요. 행운을 자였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제 좀 글 올렸던 부분에 관해서 좀 영상으로다가 좀 필요하다고 해서 어, 한번 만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활동하고 있는 어, 거북이 주식 카페 네이버 카페고요. 어, 인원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구만 명, 구만 사천 명 정도 되고, 전 여기 그냥 일반 회원입니다. 회원이고, 어제 좀 글 올려드린 거에서 댓글이 한, 한 백이십칠 개 뭐 이렇게 달렸고, 어, 조회수도 상당히 많이 좀 많이 관심 가지시네요. 일단 제가 어제 말씀드린 어, 이 자리를 좀 어떤 식으로다가 이제 어, 주가가 흘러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효성 아이티엑스고요. 효성 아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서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어, 이 자리가 지금 없던 거래량이 어, 여기도 일단 뭐 나왔지만 일단은 여기서 어, 현재 좀 윗꼬리를 달고 뭐 여기까지 좀 뚫어주려고 하고 있었죠. 선 하나 더 그으면 대충 여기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어, 이게 주가가 더 가고 못 가고 뭐 그런 차이가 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거의 종목들 대부분 보면 이제 이런 거죠. 이제 여기는 거래량이 거의 없죠. 어, 그리고 여기에 거래량이 한번 빵 터졌고, 어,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뚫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못 뚫고 밀렸어요. 밑으로 밀렸고, 그 다음에 어, 좀 횡보를 하다가 그 다음 여기 거래량이 한번 또 터졌죠. 여기서 좀 비슷하게 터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면서 또 밑으로 어, 여기를 못 뚫어줬죠. 못 뚫어줬고, 그 다음에 또 한 오, 육, 칠, 팔, 구, 십, 한 육 개월? 한 육 개월 정도 어, 또 횡보를 하다가 그래서 못 뚫어주니까 여기 주가를 빼죠. 밑으로 뺐다가 다시 어, 이렇게 저점을 이제 위로 올라가죠. 여기 보면. 어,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갑자기 없던 거래량이 빵 터지고, 그 다음에 개인 수급을 보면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떨궜다가 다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확 떨궈요. 개인의 수급을 보면. 그 개인이 좀 빠져나가는 걸 같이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자리가 여기죠. 이제 여기 자리를 어, 돌파를 하면 어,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이렇게 있으면 어, 여기 자리를 어, 이렇게 양, 어, 이렇게 양봉으로다가 뭐 적삼병 이렇게 뚫어주는 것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어, 이렇게 밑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봉으로다가 계속 이렇게 빠졌을 때는 어디를 좀 봐야 되냐면, 여기서 어, 요런 자리, 여기 윗꼬리 잡았던 자리, 요런 자리하고 치, 최고 중요한 라인은 이 하단선은 절대 깨면 안 돼요. 하단선을 깨면 거의 주가가 밑으로 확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첫 번째 라인은 어, 여기 라인을 지지해 줘야 되고, 그랬을 때 여기 라인을 얘가 이제 여기를 지지를 해주면서 음봉, 음봉, 음봉 뭐 이렇게 한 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아니면 삼 일 하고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사 일 더 빠졌다가 이제 이렇게 빠져 뺐다가 이제 N자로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종목들을 보면. 근데 종목은 무조건 재무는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고, 뭐 그렇다고 뭐 잡주라고 나쁘게 하면 잡주라고 해도 그런 종목들도 웬만하면 어 이런 뉘앙스로다가 올라가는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그래서 얘가 지금 어 여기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주니까 어 이루다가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자리를 뚫어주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데가 여기 자리를 뚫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를 뚫어주면 얘는 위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 현재 여기는 잘 지켜주고 있죠. 근데 만약에 여기를 얘가 깬다고 하면 또 밑으로 빠지겠죠. 근데 그렇게 빠지진 않을 것 같고, 지금 수급을 보면 어 이런 거죠. 이제 기관이 계속 사는 거를 좀 포착을 했어요. 기관이 계속 사고 개인은 털고, 어, 개인이 여기까지는 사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 언제야? 시월 팔일이니까 정확하게 시월 팔일이 이때요. 어, 제가 요때 포착을 한 거고, 여기서 개인이 좀 사다가 아 이제 여기서 이제 개인이 좀 빼겠구나 이런 어, 흐름이 좀 보였고, 그래서 정확하게 일월 팔일부터 해서 개인이 계속 팔고 기관은 계속 어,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까지 수급이 들어왔고, 효성아이티엑스는 뭐 좋은 기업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어 좀 유심히 보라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없던 거래량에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예요. 첫, 첫 거래량. 가장 중요한 게 첫 거래량이 들어온 거는 세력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아무리 테마로 엮인다고 해도 개인이 주가를 빵 크게 이루다가 뚫기는 힘들어요. 더군다나 이 이백사십일 선을 개인이 개인의 힘으로 다 뚫는다는 거는 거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힘들죠. 불가능해요, 거의. 물론 뭐 시총이 낮으면은 테마로 해갖고서 확 뚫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조종하는 조종사가 있어요. 주도자가 있기 때문에 운전수가 이제 위로 올렸다가 쭉 이렇게 쭉 올렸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뺀 경우도 있죠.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처음에 들어온 뭐 나쁘게 얘기하면은 뭐 잡주나 그런 종목들을 보면 올라간 종목 보면 이 첫 안, 안 나오던 거래량이 어 이렇게 최대 거래량이 확 나옵니다. 최대 거래량이 확 나오는 건 주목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나오고서 어 그 다음 거래량이 더 중요한 건데 거의 횡보를 해요. 횡보를 어 이렇게 조정을 조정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뚫어준 거래량이 확 나옵니다. 그러면 주가가 이제 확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례가 많고, 그래서 이런 차트를 잘 보시라는 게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요거랑 아직 안 올라갔죠. 그, 그, 이, 그, 그 종목이 효성 하이티엑스랑 비슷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고, 어, 자동차 완제품의 어, 완성체 제품의 어, 좀 부품을 좀 뭐야 하는 그런 휠, 어, 그쪽으로 하는 어, 업체고요. 일단은 얘도 보면 이제 윗꼬리가 여기죠. 어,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뚫어줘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죠, 윗꼬리가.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자리 대충 이게 선 거니까 칠천팔백 원 되는데 고가 칠천팔백 원이죠. 칠천팔백 원짜리. 얘도 보면 이제 차트를 쭉 이렇게 늘려서 보면 없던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졌죠. 거래량이 없었어요. 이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이나 뭐 비슷하니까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여기에 한번 빵 터졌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 주가가 또 중요한 게 하락을 하다가 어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 근데 얘네가 돈을 못 버냐? 그것도 아니에요. 주가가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쭉 하락을 했죠. 하락하다가 여기에 이제 갑자기 거래량이 빵 터졌어요. 그때 이때가 뭐가 있었는지 또 체크를 해야 되고, 빵 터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빼면서 약간 좀 횡보식으로 하면서 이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의미 있는 자리죠. 여기하고 여기가 가장 의미 있는 자리고, 어, 그래서 지금 어, 이쪽을 보면 여기도 이 거래량을 찍어주면은 대충 한 여기 정도죠. 여기인데 어, 지금 없던 어, 여기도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조정을 이렇게 갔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터지고 여기 한번 터졌습니다. 여기 터지고 나서 윗꼬리를 한번 잡아줬고, 어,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게 빨간색 개인 보유 물량이거든요. 개인이 지금 팔고 있어요. 개인이 개인이 팔고 있고, 기관은 지금 여기서부터 더 늘리고 있어요. 기관은. 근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차트를 좀 늘려보면 어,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지금 이런 부분. 지금 음봉이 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음봉 첫 번째 어, 며칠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말등하면서 음봉 나오고 한번 떨구고 여기가 이제 음봉이죠. 근데 여기를 지켜줬잖아요. 지금 여기 라인을 지켜줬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릴등 말등 하면서 이제 안 올라갔고 올렸다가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계속 이런 식으로 다 하다가 또 이렇게 하면서 현재 지금 여기 자리를 어, 안착을 아직은 못했지만 어, 일단 음봉을 안착은 하긴 했죠. 근데 약간 좀 불안한 그런 흐름이죠. 그랬을 때 어, 얘가 지금 여기 라인을 깨면 어, 좀 위험하죠. 위험한데 제가 볼 때는 깨진 않을 것 같고, 이렇게 좀 봤을 때 음, 여기 라인을 지금 현재 어, 얘가 만약에 여기 라인을 깬다고 하면 깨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반드시 지켜줘야 되고, 여기를 깬다고 하면 이제 밑으로 빠지는 거죠. 근데 지금 흐름상으로 봤을 땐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종목, 이런 종목을 좀 챙겨보라는 게 그런 부분입니다. 현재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 안착을 하면서 현재 어, 정배열 초입 구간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흐름이고, 수급을 보면 보세요. 기관이 계속 사고 있죠. 기관이 연기금 계속 들어오고 있고, 어, 보면은 이제 외국인 계속 사다가 어, 밑으로 내리면 너무 많이 내려갔다. 일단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요. 기관이. 개인도 여기 좀 들어오다가 개인 좀 털고, 어, 기관이 이렇게 계속 사고 있는 종목. 그래서 거래량이 중요한 거는 처음에 이제 거래량이 어, 어떻게 들어왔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요. 어, 거래량 들어온 거. 그래서 언제 얼마 만에 거래량이 들어온 건지 한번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수급이 이제 뭐 외인이나 기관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개인이 사는 거면 개인도 그런 게 있어요. 개인 세력을 둔갑하는 개인 뭐 그런 거. 필룩스도 육십 퍼센트대 추천해서 먹었던 게 저는 뭐 사십 몇 프로 먹었지만 그 종목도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건 개인이 아니다, 이건 세력이다 계속 언급했던 게 개인이 아니었어요. 어, 개인이 아니었고 세력을 둔갑한 뭐 그런, 어, 그런, 아, 개인을 둔갑한 세력이라고 봤고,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뭐 지금도 뭐 필룩스는 뭐 아직도 뭐 강한 것 같은데, 일단 육천육백 원 자리를 이탈을 하면 하락을 예측을 했었는데 하락했다가 다시 또 어, 올라갔습니다. 그, 그 종목은 뭐 작전주기 때문에 어, 버틸 수 있는 분들은 인내를 기다리면 더 크게 드실 수도 있는 거니까, 작전주 같은 경우는 뭐 우리 개인보다 어, 더 심리를 더 잘 알죠. 잘 알기 때문에 어, 잘 버티셔야 되고, 만약에 그런 종목 하셨다면 제발 이런 고점을 뚫을 때는 어, 사지 마세요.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한다고 해도 물릴 가능성이 높고, 또 이렇게 주가를 위에서 해서 이렇게 빼면 어, 손절을 하고 손절을 나가기 때문에 항상 어, 이렇게 차트를 보면 좀 매집 흐름이 좀 보이는 종목을 어, 타켓을 삼은 다음에 하셨으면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얘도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하면 얘도 하나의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하나의 박스권. 그래서 얘가 박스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 자리를 강하게 뚫어주면 수급이 한번 보세요. 이거보다는 무조건 수급이 더 나올 거예요. 여기 뚫어주려면 수급이 더 나오면서 이제 위로다가 이제 가게 되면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이제 뚫어주면 더 갈 것이고, 여기에서 한번 조정을 받겠죠. 어, 여기서 뭐 조정이 받을 것 같고, 여기를 이제 조정 받으면서 또 횡보하면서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면 더 위로다가 올라가는 이렇게 흐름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잘 체크하셔서 어, 종목들 하, 어, 선정할 때 기본 정보 보고, 어, 주가, 어, 기업 실적도 좋고 돈도 잘 버는데 주가는 빠져있네. 그리고 피이알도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피이알도 아니네. 이렇게 보면 대부분 종목들이 이런 게 가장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가를 이렇게 낙폭과대를 두고 어, 이렇게 이제 횡보식으로 하면서 저점을 지켜주면서 하는 어, 이렇게 그런 종목, 이런 종목이 어, 먹을 것도 많이 나오고 뭐 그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한번 어, 체크를 하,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참고하셔서 어, 이런 종목 어, 보시면 한번 어떻게 주가가 안 사더라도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하시면 주식하는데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서 어, 영상으로다가 좀 만들어 달래서 일단 영상으로 한번 어, 좀 간단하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 어, 이거, 어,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차트를, 뭐 지나온 차트지만, 어, 효성 아이티엑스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효성 아이티엑스는 결국은 갔죠. 여기서 제가 잡아줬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여기만 지켜주고, 어, 하면 여기 뚫어주면 이제 여기를 뚫어주면 강하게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뚫어주니까 역시나 갔죠. 여기, 여기도 뚫어주고 여기도 뚫어주니까 얘도 이제 우상향 흐름이 나오는 거죠. 정배열 흐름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차트를 잘 어, 체크하셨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